ATTOPLEX?
네. 저희 홈 테스트 시스템 개발을 하고 있고, 이제 요거는 이제 등온 증폭기고요.
뭔가 예. 지문 증폭기.
등온, 등온 증폭기.
등온.
네네. 그래서 이제 밖에 나가서 이제 유전자를 증폭할 일이 있으면 이제 노트북에다 연결을 해가지고, 예.
예. 아, 밖에 나가서 유전자를 증폭할 일이 뭐가 있을까요?
뭐 이제 뭐 검역, 검역이라든가.
아, 검역에.
네네네.
아, 그럼 샘플링은 어떻게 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요거는 알리오 타입인데, 지금, 네네.
예. 예. 알리오 타입. 알리오 타입은 어떤 걸 알리오 타입이라고 하나요?
예, 여- 연구, 연구용이고요.
아, 연구용.
네. 저희가 이제 코비드, 코비드 키트가 이제 나와 있긴 한데 저희가 C 인증을 받고 있는데요.
예, 예. 아, 코비드 키트도 있어요?
네네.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시약 색깔은 빨간색인데요.
예.
시약 색깔은 빨간색인데 이제 타겟이 있으면 노란색으로 변하거든요.
시약을, 예.
삼십 분 후에. 네.
아, 어떤 원리로?
어, 증폭, 이제 증폭이 타겟에, 타겟이 이제 증폭이 되면 이제 그 색깔이 빨간색에서 노란색으로 바뀌는.
예, 예. 그러니까, 왜요?
네네. 그, 그거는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laughs> 아니, 그러면, 저, 이게 디엔에이를 어디서 채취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지금 이제, 네네네. 네네네.
그럼 저기, 뭐야, 우리 코비드 검사하듯이, 그, 저기, 뭐야, 코 속에다가 넣나요? 아니면 뭐 어떻게, 아, 그, 그 키트는 어디 있어요?
네네, 맞습니다. 똑같이, 똑같이 해서 키트는 이제 요런, 요런 식으로 제공이 되는데, 아, 요거는 이제 다른, 다른, 다 다른 키트고요.
이건가요? 아, 이건 아니고, 그 면봉 같이 생긴 그거는, 어, 제, 여기 없군요.
네네네.
아, 여기 없고, 그냥 여기다가 그럼 집어넣으면 돼요?
그렇습니다. 그, 그 똑같은 그 피씨알 튜브에다가
예. 아, 똑같은 피씨알 튜브에다가 여기다 넣으면, 음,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네, 뭐 요런, 요런 식으로 제공이 되고요.
예, 유전자 증폭기. 예, 예,
이제 저희가 이제 primer set이 두 개인데, 하나는 오미크론 포함해서 기존의 변이들도 잡, 잡는 키트고, 이제 구분이 필요하다면 오미크론만 잡는 primer set이 또 따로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전부 다 노란색으로 바뀌죠.
예.
뭐 그것이 뭐 알파든 뭐 델타든 오미크론이든, 뭐 요거는 오미크론만, 네, 이런 식으로 해서 C 좀 인증을 받고 있는 중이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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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럼 이거의 정확도는 신속 키트, 정확성은 신속 키트보단 높고 피씨알보단 낮고.
트보다는 높죠. 네, real, 그쵸. 리, 아, 네, 맞습니다. real time, real-time 피씨알, 등온 증폭, 그 다음에 신속 진단, 이렇게.
예. 근데 real-time 피씨알도 증폭하는 거잖아요.
Real-time 이제 피씨알, real-time 피씨알은 이제 그 온도 조건이 이제 뭐 denature 시킨 다음에 annealing하고 그 다음에 elongation, 온도가 다 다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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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 바뀌는 동안에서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데 얘는 그냥 같은 온도로, 그러니까 enzyme이 다른 거죠.
네, 네, 네. 예, 예, 예. 어, 근데 피씨알 같은 경우는 색 변화를 보는 게 아니잖아요.
Enzyme이 맞습니다. 네네네.
근데 요건 색 변화를 보기 때문에 간편하다?
그쵸. 간, 간편, 간편한 부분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애매모호한 부분이 사실 있을 수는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그 signal detection하는 이제 그런 장치를 이제 붙이는 그런 것도 연구를 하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아, 그러면 이제 저기 확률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진단 성공률?
아, 네네네.
예, 그런 게 피씨알에, 피씨알을 백으로 본다면 요건 몇 프로나 민감도?
그거 민감도
예.
그 정, 정리를 하고 있는데, 네네네.
아, 예. 아니, 근데 허가를 신청하려면은 그런 데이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어쨌든, 음,
신속 진단 키트는 뭐 몇 프로인데 이거는 몇 프로고 피씨알에 비해서 얼마나 좋다 나쁘다.
네네. 시- 그, 그, 이제 C는 이제 거기까지는 필요가 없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품목허가 받을 때 이제 그런 자료들이 필요한데, 네.
예, 예. 아, 아직 준비 중이신 거구나.
그러니까 지금 뭐 완전히, 네네. 완전히 퍼펙트하게 딱 준비가 된 상황은 아닙니다.
예. 아, 예, 예.
네네.
어, 근데 깜찍하게 생겼네요. 디자인도 예쁘고.
네.
예. 비용은 얼마 정도 생각하세요?
지금, 아, 요, 요, 요거는 지금 현재 그 개발, 개발비가 있어서 현재는 소비자 가격이 오십만 원 부가세 별도인데 저희가 이제 많이 팔리고 그러면은 대량 생산을 통해서 이제 십만 원대로.
예. 예, 예, 예. 음, 예. 이게 좀 빨리 나왔었으면 좋았을 뻔했네.
그쵸. 근데 이제 저희가 이미 그 코비드를 제외한 이제 다른 질환들에 대해서 이미 개발이 다 돼 있기 때문에 이제 빠르게 이제 특히 동남아 같은 데는 이제 real-time 장비라든가 이런 게 많이 갖춰져 있지 않아가지고 관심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예. 예. 아, 예, 예. 아, 그렇구나. 예, 예. 예.
네.
아, 그러니까 이제 그 어떻게 색변화가 일어나는지 알았으면 좋겠네. 예.
네, 그, 그거는 이제 굉장히 일반적인 그, 그 기술인데 제가 뭐 혹시 명함 주시면은 자료를 좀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아.